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표를 보면서 status 능력치마다 전투력이 얼마나 상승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격 타입에서는 공격력은 사십, 공격 속도는 이십, 스킬 신원 속도는 이십, 명중은 삼십, 근거리, 원거리, 마법 명중은 이십, 치명타 확률은 이십, 치명타 데미지는 십, 이중 공격 확률은 삼십, 모든 데미지 절대 증가는 사십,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 절대 증가는 이십, 일반 데미지는 오, 스킬 데미지는 십, 모든 데미지는 이십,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는 십오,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는 십, 피브이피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는 십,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증가는 이십, 피브이피 치명타 데미지와 brutal에게 주는 데미지, 보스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와 일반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는 오씩 올라가고요. 상태 이상 적중은 십, 상태 이상 지속시간 상쇄는 십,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는 이십, 막기 상쇄는 십, 근거리, 원거리, 마법, 막기 상쇄는 오, 방어력 상쇄는 이십, 밀치기 적중과 넘어짐 적중은 오씩 올라가고 충격 적중은 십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방어 타입은 방어력은 이십, 회피는 이십, 근거리, 원거리, 마법 회피는 십, 치명타 저항은 오, 이중 공격 저항은 십, 받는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는 사십, 받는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 절대 감소는 이십, 받는 일반 데미지 감소는 오, 받는 스킬 데미지 감소는 십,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는 이십, 받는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 감소는 십, 받는 치명타 데미지 감소는 오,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감소는 십, 받는 피브이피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 저-, 감소는 오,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는 이십, 받는 피브이피 치명타 데미지 감소는 오, brutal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도 오 올라가고요. 모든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는 십, 보스 몬스터와 일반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는 오씩 올라가고 공격력 상쇄는 사십, 막기는 십, 근거리, 원거리, 마법 막기도 오씩 올라가고 최소 받는 막기 데미지 감소와 최대 받는 막기 데미지 감소도 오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상태 이상 타입은 상태 이상 저항은 십, 기절, 빈결, 석화, 변이, 침묵, 속박, 둔화, 동상, 암흑, 노화, 매혹 저항은 오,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는 십, 기절시간, 빙결시간, 석화시간, 변이시간, 침묵시간, 속박시간, 둔화시간, 동상시간, 암흑시간, 노화시간, 매혹시간 감소는 오씩, 충격저항은 십, 밀치기와 넘어짐 저항, 그리고 넘어진 시간 감소까지 오씩 올라갑니다. 기타에서는 최대 에이치피는 일당 영 점 오가 올라가고요. 최대 엠피도 똑같이 일당 영 점 오가 올라가요. 그리고 이동속도는 이, 에이치피 자연회복량은 오, 엠피 자연회복량은 십, 물약 회복률은 오, 경험치와 골드 추가 획득은 일씩 올라가고 치유량은 오가 올라갑니다. 스킬은 일반 강화 오, 고급 강화 십, 희귀 강화 십오, 영웅 강화 이십, 그리고 전설 강화 삼십씩 오릅니다. 레벨은 홀수 레벨하고 짝수 레벨 서로 오르는 능력치가 다른데, 홀수 레벨에서는 공격력 일, 명중 이, 방어 일, 회피 이, 최대 엠피 사와 최대 에이치피는 레벨마다 다르게 올라가고요. 짝수 레벨은 명중 이, 방어 일, 회피 이, 최대 엠피 사, 최대 에이치피도 이십이에서 삼십까지 레벨마다 다르게 올라갑니다. 오딘은 전투력이 오르는 컨텐츠가 되게 많아요. 제가 만든 능력치 표를 보고 레벨을 높이면서 여러 컨텐츠를 더 활성화시키고 다같이 즐겁게 게임하면서 전투력을 많이 올려보시는 건 어떠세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